울산의 숨은 재미를 찾아보는 울산 한 바퀴 시간입니다. 자, 박갱덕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이 박갱덕 리포터를 보고 어머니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머니께서는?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는 항상 하시는 말씀이 왜 이렇게 화면에서 <laughs> 뚱뚱하게 나오냐. <laughs>
내가?
아니, 제가요. 그래서 살 좀 빼라고.
어우, 내가?
아니, 절 보고 <laughs> 살 좀 빼라고.
아, 참 큰일 날 뻔했네, 그냥.
진짜 딱 그 말씀밖에 안 하세요. 네, 뭐 잘하고 못하고 이걸 떠나서 살 좀 빼라, 살 좀 빼라.
갱덕이 어머니, 난 많이 빼십니다. 많이 빼십니다.
<laughs> 인정합니다.
자, 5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그런지 왠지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가족, 따뜻하죠. 힘들 때 가족만 바라보면 힘이 나지 않습니까? 근데 갱덕이는 아닌 것 같아. 에?
어?
아직은 가족보다는 여자친구랑 있는 게 더 좋지. 그죠?
아니, 물론 여자친구랑 있는 것도 좋은데 근데 제가 좀 철이 들었나 올해부터 약간 그 부모님을 좀 많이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어머.
이게 부모님이 저를 이렇게 잘 키워주셨구나.
어머.
그리고 저를 이 자리에 있기까지 얼마나 열심히 일하시고 하셨을까. 이런 배경들이 계속 머릿속을 쫙 스쳐 지나가는 게,
어머. 갱덕이 어머니 지금 눈물 훔치고 있네. 어머, 갱덕이가 철들었어요.
네, 이게 5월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즘 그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네, 좀 신기합니다.
아, 자, 이렇게 기분 좋게 넘어갑니다.
네. <laughs>
자, 아들, 딸들이 철들 때가 부모님이 제일 기쁘다고 하는데 오늘 드디어 철들었어. 난 아직도 철이 안 들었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자, 울산에 좋은 데가 너무 많지만 울산에 대해 모르는 갱덕이가 추천하는 5월의 명소는 어딥니까?
사실 이 5월 하면 되게 온 세상이 초록초록하잖아요.
초록초록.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기 울주군으로 한번 떠나볼까 하는데, 네, 이 초록초록이 가득한 이 울주군 산 중턱에 우리 시민들을 위한 아주 의미 있는 공간이 있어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울주 좋지, 울주 좋지. 야, 중턱이야?
네,
자, 그럼 싱그러움이 가득한 멋진 곳으로 울산 한 바퀴 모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울산 한 바퀴 출발!
출발!
오, 야,
자, 여러분, 제 뒤에 보이시나요? 와, 이 초록초록한 배경, 제 눈을 정말 맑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기도 너무 상쾌해서 가만히 있어도 몸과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인데, 계속해서 이 좋은 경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좋.
뾰로롱!
어머, 홈이 든 모습이 제일 아름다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laughs> 혹시 여기 관계자분이신 거예요?
아, 예. 제가 여기 주인입니다. <laughs>
아, 사장님이셨구나.
어.
아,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 예.
<laughs> 제가 여기 외관상으로 보니까 카페 같은데 여기 카페가 맞나요?
아, 이게 카페이기도 하지만 이게 민간 정원이기도 합니다. 민간 정원은 저희가 이제 정원을 오랫동안 갖고서 시에서 이제 민간 정원으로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예, 그런 기관이기도 해요.
그러면 이 모든 식물들을 대표님께서 다 가꾸신 거예요?
예, 예. 제가 직접 다 가꾸고 있습니다.
이야.
총 몇 종이나 되는 거예요?
아, 지금 다 세어보지 못했으니까 어쨌든 관목이나 교목들 뺀 초화류들만 해도 300종이 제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는 저도 잘 몰라요.
대략 한 300종.
예, 예.
와, 진짜 많이 가꾸신다.
이야.
종류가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어머머머머머.
네.
아, 어머님들 좋아하시네.
정원을 둘러보고 계시는 어머님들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이게 와보시니까 좀 기분이 어떤지 궁금해요.
꽃도 너무 예쁘고요. 경치도 좋고 좋네요. 여기 뭐 완전 녹색이라서 너무 좋아요.
뭔가 힐링이 쫙 되는 그런 느낌이시죠?
네, 그렇네요.
우리 어머님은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냥 공기, 산소 그 자체입니다.
뭔가 신선이 된 느낌?
이야.
그렇죠. <laughs> 네, 너무 좋고요. 다시 누구랑 또 오고 싶은 곳.
여기 이 꽃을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향이요?
예, 예. 어떤 향이 날까요? 익숙한 향이지 않아요?
약간 뭔가 그 달달하면서도
우리가 많이 평소에 마시는 티, 허브티.
허브티?
예, 캐모마일 차예요.
아,
예,
오!
캐모마일. 저 진짜 자주 마시는데.
예.
아, 맞네.
저게
맞아요.
아, 알고 맡으니까 딱 그 향이 나네요.
캐모마일이구나.
맞아요. 이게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향만 맡아도 이게 마음이 좀 안정이 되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내가 가야 돼, 절로. 캐모마일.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식물 한번 심어보고 갈까요?
너무 좋아요. 지금 재료들이 몇 가지 있는데 하나씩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여기 있는 요 돌은요, 난석이라고 하는데 가벼워서 저희가 화분에 배수층으로 많이 쓰기도 하는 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 흙은 상토고요. 우리 분갈이 흙으로 많이 쓰는 흙인데 영양이나 배수가 잘 되게끔 만들어진 흙입니다. 자, 제일 먼저 우리가 하는 게 여기 깔망을 화분 구멍에다가 막아줄 거예요. 그럼 돌이 빠지거나 흙이 빠지는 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한번 깔아주고요.
요거를 이렇게 딱 넣어주는 거다. 그쵸? 이렇게.
예.
물 빠진 구멍에다가.
아, 그렇구나.
어느 정도 넣으면 되죠?
자, 이 꽃은 로벨리아라는 꽃인데 푸른색이 참 이쁜 꽃이거든요. 이렇게 거꾸로 하면 조물락조물락 하면서 하면 여기에서 똑 빠져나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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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렇게 나왔는데, 자, 잠깐만요.
네.
여기 뿌리가 너무 많이 돌아 있어요. 이러면 이 아이가 여기 들어가서 뿌리를 내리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떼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이고, 이게 빼줘도 되는 거예요?
빼줘도 돼요. 이래야 뿌리 활착하기가 훨씬 쉬워져서 요 밑에 부분은 떼내고 이렇게 한번 넣어주세요.
아이고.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죠?
뿌리가 있어야 돼.
담겨졌을 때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
예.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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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ey. I love you, baby. Sure ain't gonna be your dog.
자, 드디어 저도 나만의 꽃 심기 완성을 했습니다. 짜자잔! 아유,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이걸 만드니까 너무 그 성취감이 느껴져서 기분이 너무 좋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 꽃과 이 꽃의 조화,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묻어버리고 싶다.
야, 제가 카페 안쪽으로 들어오니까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아기자기한 인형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정말 각양각색의 인형들이 있는데 이거 어떤 인형이에요?
요거는 그 지역의 작가분이 만든 수제 인형이고요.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다 손으로 직접 꼬매고 만들어서 만든 인형이에요. 그 이전에는 캘리그라피나 뭐 어반 스케치 같은 전시도 했었고요. 지금은 이렇게 수제 인형 전시로 사람들이 이제 기분을 좋아질 수 있도록 다양하게 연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우리 애기 너무 귀엽다. 몇 살이에요?
네, 아, 11개월이에요.
11개월.
네.
아, 돌이 안 됐네요.
네.
오, 그러면 지금 돌이 한 달 남은 건가?
네, 맞아요.
오, 미리 돌잔치 축하합니다. <laughs> 나쁜 삼촌 아니야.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아이가 아빠랑 똑같이 생겼다. <laughs> 오늘 이렇게 가족끼리 이렇게 와보셨잖아요.
네.
좀 기분이 좀 어떠신가요?
아, 여기 인형 전시회가 돼 있어서 인형 전시회 보는 것도 너무 좋았고, 이제 알록달록한 차랑 정원의 다양한 식물들 보면서 이제 아기가 아무래도 자연 관찰했다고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이거 줄까? 자, 돌잡이 때 마이크 잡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마이크 잡았다!
자, 이렇게 카페에 들어왔으니까 맛있는 차도 한번 마셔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되게 알록달록한 이런 재료들이 있어요. 다 뭐예요?
예. 이게 차로 우릴 수 있는 저희 약초나 꽃차 종류들이거든요.
그러면 한번 좀 우려볼 수 있을까요?
예.
어떤 색깔이 나오는지?
자, 제가 차를 한번 우려 드릴게요.
네. 야, 이렇게 또 색깔이 나오는구나. 너무 예쁜데요?
그렇죠.
네.
아, 아까워서 못 마시겠다.
저는 이 핑크핑크한 이 백년초차? 네, 이거 한번 마셔볼게요.
야, 예, 알겠습니다.
울진 어디?
네.
백년초차 한번 드셔보세요.
네, 자, 그래서 아, 저는 이게 핑크색이어서 약간 달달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약간 그 새콤한 그런 맛이 있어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정원을 바라보면서 이 마시는 이 차의 느낌.
백년초.
정말 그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기분이 상쾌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야, 비 올 때 너무 좋겠다.
네, 오늘 이렇게 개인이 사랑해서 만들었지만 이제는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는 민간 정원에서 아주 힐링을 제대로 해봤습니다.
울주.
우리 울산은 정원 도시를 꿈꾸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무엇보다 이 정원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아껴주셔야 우리 울산이 더 정원 도시로서 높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야, 울산의 모습은 매년 달라지고 있어요. 작년하고 금년하고 내년하고 또 틀려. 달라져, 달라. 자꾸 변화가 있어. 저기 울진이라고 그랬죠?
울주요.
울주?
네, 울진은 저 위에고.
지금 이 저 아름다움을 보니까 오래간만에 보니까 내 정신이 아니야 지금.
<laughs> 네,
울주. 이야, 아름답다.
너무 예쁩니다.
나 진짜 가고 싶다. 예, 저럴 때 비가 또 쫙 내리면 아, 참.
아, 그 감성.
울산을 왜 정원도시라고 하는지 이제 알겠어요. 이제 알았어.
맞습니다. 그 지금 울산 그리고 울주 이 각 그 지자체에서 이 정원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구별로 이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검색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검색창에 그 울산 민간 정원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네, 여러 정보들이 딱 뜨니까 자기에 맞는 그런 카페로 가셔서 좀 좋은 시간 보내보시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민간정원? 멋있다. 그래. 하여튼 요즘은 또 뭐 반려식물이라고 해서 반려동물만큼이나 식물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나는 이상하게 뭐만 심어놓으면 죽어. 물을 제대로 줬는데도 또 물이 좀 이게 부족할까 해서 아주 담가놓은 적도 있어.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뭐요?
정성이 안 들어가서 그래요.
자, 넘어갑니다. <laughs> 아, 직접 심은 화분 잘 키우고 있죠, 지금?
네, 뭐 아낌없이 이제 좀 이제 키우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걸 해봤는데 제가 이게 손으로 하는 걸 워낙 못하다 보니까 이게 참 잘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쉬웠어요. 되게 쉬웠어요. 하기 쉬워가지고.
진짜?
네.
기본적인 걸 배워서 하면은 괜찮아져.
네네, 좀 쉬웠어가지고 뭐 어린 친구들부터 뭐 어르신들까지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저는 진짜 추천드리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가꾸고 나서 또 먼 이 풍경도 바라보면서 또 차까지 마시고 거기 말씀하셨던 그 약간 좀 비까지 내리면 그 이 얼마나 이 환상적인 조합입니까, 그렇죠?
어. 어. 그렇지. 정말 비까지 또 맞으면은 그 초록색이 더 초록색이야.
예. 그러니까.
그래서 나도 오늘 저 정원이 이제 화면에 나올 것이다 생각을 하고 옷도 이렇게 색깔별로, 어?
야, Good.
이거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좋아. 어? 김치찌개 먹고 국물 흘려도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
케첩 먹고 햄버거 먹을 때 흘려도 아무 티가 안 나.
그러려니 하는 거죠.
너무 좋아. <laughs> 자, 오늘도 울산의 아름다움을 찾아온 박경덕 리포터에게 여러분 수고했다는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고맙습니다.